안녕하세요. 이수경입니다. 오늘은 실전 해부학 모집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수경화실 신규 특강 실전 해부학입니다. 실전 해부학 특강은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해부학 특강에서 배우신 해부학적 지식을 통해서 실제 누드 크로키에 적용을 해보고 본인의 크로키에 대한 해부학적인 피드백을 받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동안 해부학 공부는 많이 했지만 실제로 적용하지 못하셨던 분들, 본인 크로키가 어떤 부분이 이상한지 파악하시기 어려우셨던 분들에게 본 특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수경화실 학생이 아니셔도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십니다. 네, 커리큘럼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커리큘럼은 첫 번째 시간에는 해부학을 통한 여성 모델을 드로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 그 드로잉을 가지고 피드백과 시연을 하게 됩니다. 또 세 번째 시간 해부학을 통한 남성 모델을 드로잉을 하게 되고요. 또 사 강에서는 학생들 드로잉을 가지고 피드백을 하고 또 시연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떤 부분들이 부족한지 좀 살펴보도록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실전 해부학은 실기 위주의 특강으로 피드백을 위주로 진행되는 수업이기 때문에 해부학적 지식을 실전 크로키에 적용을 해보고 피드백이 진행되는 수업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술 해부학 이론과 실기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개강 예정인 미술 해부학, 머리 파트, 동세 파트, 해부학, 팔다리 파트 등의 특강 개강 공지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강좌 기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좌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수업 시간은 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사 주 특강인 만큼 짧고 집약적인 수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준비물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에이쓰리 드로잉북, 그리고 사 비 연필, 목탄 혹은 콘테가 필요합니다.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글 링크를 통해서 자세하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카카오톡 채팅이나 전화 혹은 이메일로 신청 가능하십니다. 그럼 실전 해부학, 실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 좀 부족한지 선생님과 함께 한번 공부해보고 이것을 적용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어, 많은 인체 드로잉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